안녕하세요, 지니프렌즈 여러분. 스마트한 임대관리의 시작, 지니홈즈입니다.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고민이신가요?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을 못 돌려받았다면 임차권 등기를 기억하세요. 임차권 등기는 보증금 미반환이나 경매 상황에서도 나의 권리를 보호해줍니다. 임차권 등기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후에도 보증금을 받지 못할 경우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법적 절차입니다. 임차권 등기를 하면 우선 변제권을 유지할 수 있고 건물이 팔려도 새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요구할 권리가 생깁니다. 계약 만료 전에 이사를 해야 할 경우 임대인과 서면 합의가 중요합니다. 내용 증명을 통해 명확한 기록을 남기세요. 만약 보증금 반환 전에 먼저 이사를 가야 한다면 전입신고와 점유 상태를 유지하고 임차권 등기를 해야 합니다. 임차권 등기가 설정된 집은 대출이 어렵고 새로운 임차인을 찾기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임대인은 보증금 반환 자금 마련이 힘들어져 빠른 대응과 협의가 필요합니다. 임차권 등기만이 정답은 아니며 때론 상호 간의 협의가 더 빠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는 효과적인 수단이지만 임대인이 자금을 마련하지 못하면 오히려 보증금 회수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협의가 때론 더 빠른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임차권 등기는 임차인의 권리 보호를 위한 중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상황을 잘 판단하고 협의와 소통을 통해 슬기롭게 해결하세요. 저희 채널 상단 링크로 들어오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